네, 오늘은 그 말씀을 믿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성도 여러분, 혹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어, 그냥 믿어야 했던 경험이 혹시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손에 잡히는 것도 없고 눈에 보이는 것도 없는데 그냥 믿어야만 하는, 어, 마음을 그냥 다 잡아야만 했던 그런 순간들이죠. 사랑하는 가족이 병상에 누워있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또 기도는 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 없는 것 같은 때, 우리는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런 한 왕의 신하가 등장을 하죠. 그의 아들이 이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그러니까 해안선을 쭉 따라 내려오면은 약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 그 거리를 달려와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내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내려오셔서 우리 아들 좀 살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아버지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하려고 노력을 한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함께 가주시나요? 가주시지 않으시죠. 대신 한마디만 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그리고 이 신하는 그 말씀 하나를 붙들고 돌아갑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를 어, 어, 함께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 믿음은 간절, 필요에서 싹이 틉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사십오 절, 사십육 절에 이제 쭉 갈릴리에 이르시고 이 갈릴리 사람들과 함께 있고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어, 상황들을 이야기를 하죠. 쭉 그의 아들이 병들었다라는 것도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돌아오십니다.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환영에 대해 묘한 말씀을 하시죠. 오늘 말씀 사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환영한 것은 그냥 진정한 믿음으로써 예수님을 환영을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루어시, 이루어내신 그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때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러니까 그가 왕의 신하였죠. 당시 사회에서 굉장히 높은 신분의 사람이었죠. 왕의 신하라고 하면. 근데 그는 지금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약 사십 킬로미터를 달려왔는데 화면을 보시면 저기 동그라미가 두 개가 쳐져 있죠. 맨 위에 하나, 맨 아래쪽에 하나. 이 거리를 말을 타고 쭉 달려왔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어, 저게 사십 킬로미터나 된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약 이제 그때 당시 말로 타고 달려왔을 때 약 몇 킬로 정도나 됐을까 계산을 했더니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 근데 이 거리를 막 달려왔다는 것이죠. 어, 그 간절함으로. 자, 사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거의 죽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음. 자, 아빠로서 자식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최고의 방법, 정말 절박할 때 내가 할 수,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살폈는데 예수님께서 어, 아마도 아무것도 듣지 않았을 거예요. 그 열이 계속 오르는 고열의 상황에서 그 어떤 것을 했어도 낫지 않는 상황인데 무엇을 해야 하나, 어, 마음이 조급하고 어쩔 줄 모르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의 이야기가 딱 들려오는 거죠. 그렇기에 이 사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를 달려가는 음. 이런 아들의 그런 죽음 앞에서 신분이 무슨 소용이었을까요? 그렇죠? 돈이 무슨 소용이었을까요? 권력이 또 무슨 소용이었을까요? 그의 모든 체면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그런 순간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절박한 순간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러한 절박함이 우리의 믿음의 씨앗이 된다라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백십팔 편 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아멘. 고통이 우리를 어쩔 때는 하나님께 이끌어간다라는 것이죠. 그 절박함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출발점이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절박한 상황에 처하신 분이 계실까요? 아무리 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혹시 있으십니까?
오늘 이 신하처럼 그 절박함을 안고 예수님께 나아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절박함은요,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신하, 이 절박함을 안고 나의 모든 것을 내팽개쳐 놓고 온 이 신하의 간청에 예수님의 반응도 중요하죠. 예수님의 반응은, 자, 오늘 말씀 사십팔 절 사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네. 예수님 말씀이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죽어가는 아들을 둔 아버지가 찾아왔는데 예수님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지금 신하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내려왔는데, 어, 근데 여기, 이것은 이 신하에 대한 책망이 아닙니다. 이 갈릴리 군중 전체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환영한 것은 예수님을 진짜로 믿고 하나님을 진짜 믿고 따른 것이 아니라 그냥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았기 때문에 어, 이런 환영을 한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피상적인 믿음을 지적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 신하의 반응은 어때요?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상처받거나 물러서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간절히 매달리죠. 그냥 좀 같이 내려가 주세요. 제발 직접 손을 얹어주세요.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이것은 아직 완전한 믿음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눈으로 보아야 믿겠다는 그런 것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연약한 믿음을 꺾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은 믿음으로 이끄십니다. 자, 오늘 말씀 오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어, 살아있다. 예수님께서 함께 가시지 않습니다. 손을 얹지도 않으십니다. 그 어떤 의식도 행하지 않으시죠. 그냥 한마디만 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어, 그리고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믿고 갑니다. 어, 이것이 이제 믿음인 것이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아직 아무것도 확인되지 않는 상황에서 오직 예수님의 말씀 그 하나를 붙들고 가는 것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그 사십 킬로미터의 그 귀갓길이 얼마나 길게 느껴졌을까요? 지금이야 뭐 자동차로 타고 가면 뭐 몇 시간이면 금방 가는 그 거리이기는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먼 거리였을 거예요. 그런데도 정말 아들이 살아있을까? 내가 제대로 한 건가? 진짜 그냥, 그냥 이대로 가도 괜찮을까? 수많은 생각이 들었을 것이죠. 그런데 그는 돌아가지, 어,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걸어갔습니다. 돌아왔죠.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믿음은요, 눈에 보일 때 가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오직 말씀 하나를 붙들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내딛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기도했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는 있지만 현실이 달라 보일 때, 그래도 말씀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을 수 있는 그 믿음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돌아간 이 신하에게 그래서 결국 무슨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의 때의 응답을 만나죠. 자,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보면은 이제 내려가는 기대, 길에서 이제 그 종들 오다가 만나죠. 만났는데 어때요? 종들이 아들의 부고 소식을 전하는 게 아니라 <laughs> 비보를 전하는 게 아니라 아들이 살아났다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더 놀라운 것은 어, 신하들이 돌아가는 길에 이 종들 마중 나오는데 아이가 살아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굉장히 감격스러운 상황이겠죠. 어떻게 우리 아이가 어, 언제부터 나아졌냐 어, 라고 물어봅니다. 근데 언제부터 나아졌다고 해요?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제 일곱 시. 그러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말씀하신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말씀하신 그 시각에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아이의 열이 내린 것이죠. 이 장면이 얼마나 놀라울까요? 예수님께서는 함께 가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손을 얹지도 않으셨습니다. 근데 말씀 하나로 이렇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일을 하시죠. 예수님의 말씀은 선포된 그 순간 이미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응답이 늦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가장 완벽한 때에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응답하신다는 것이죠.
자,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자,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갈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이런 믿음의 여정입니다. 근데 이 사건이 여기서 끝나지 않죠. 자, 오늘 말씀 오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이 믿음의 열매인 것입니다. 한 사람의 그 믿음이 온 가정을 변화시킨 것이죠. 처음에는 그냥 아들을 살리기 위해 왔던, 그냥 절박했던 그 신하가 이제는 이 온 집안의 구원을 얻는 축복의 통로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돌아간 그 한 걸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어요. 그렇죠? 이 한 걸음이 아들의 생명을 살렸고요. 또 온 가정의 믿음을 이끌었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그렇습니다. 내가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을 내디딜 때 그 믿음이 나뿐만이 아니라 어, 내 가정, 내 주변 사람들, 나의 모든 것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우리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말씀을 믿고 그 문을 여는 자, 그에게 응답이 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조금은 엿볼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믿음은 간절한 필요에서 싹이 튼다. 왕의 신하는 아들이 죽어가는 그 절박함 때문에 예수님께 달려왔죠. 우리의 그 절박한 필요가 우리를 하나님께 이끌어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붙드는 것입니다. 신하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말씀 하나만을 붙들고 다시 돌아갔습니다. 믿음은 눈으로 볼 때가 아니라 보이지 않을 때 말씀을 붙들 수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믿음은 하나님의 때에 응답을 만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선포된 그 순간 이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자지도 졸지도 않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혹시 지금 이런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보이지 않는 굉장히 먼 이런 귀갓길을 걷고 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은 것 같고, 말씀을 붙들고 있는데 현실은 달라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이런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한 걸음 더 내디드, 내디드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일하고 계시거든요. 이 믿음의 걸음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한 것처럼, 어제 한 것처럼 이 등불, 토기 등불, 바로 앞까지는 보이지만 먼 목표까지 보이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을 붙들고 그 목표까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동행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또 말씀을 붙들고 그런 한 걸음 한 걸음씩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 이 왕의 신하의 믿음을 통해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또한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보이지 않아도 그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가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말씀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